엄마와
아들!
여기는
와, 이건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 하나 해봐봐라. 이게 뭐야?
엄마!
크리스마스 트리요?
안 돼! 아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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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좀, 문어.
어, 어.
우와, 좋다, 야.
야, 문어 아니야, 얘 거미야.
어?
거미.
거미? 거미. <laughs>
거미. 오, 뭐야, 이거?
이거 악어야 이게? 공룡 아니야? 얘 공룡인데?
공룡인가? 비케르 모자래. 아, 해골뼈?
해골, 해골뼈 공룡.
헬멧 아니야, 헬멧? <laughs> 아, 그게 뭐야?
왜 안 돼? 머리가 커서 이상한 거?
어? 아니, 안 나냐?
어, 귀엽다, 그거. 야, 그거 귀엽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했는데.
이거 귀엽다.
어, 좋다, 좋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하는 사람 있어.
어, 야, 이거 잘 어울린다, 이거.
사?
뭐? 이거, 이거 봐. 바나나.
뭐 있?
바나나.
나 뭐야 이거? 어, 고래. 문어 아니에요?
어.
문어 뭔 뭐야?
딸기?
딸기 헬멧.
이거 스노우에 나오는 그런 거 같은데.
어. <laughs>
헬멧 완료! 우와!
어, 움직이네.
아, 이거네, 이거?
아,
<laughs>
움직이네, 진짜.
짱. 여기 또 고래망치! 하늘망치! 우와! 하늘망치!
여기.
으아!
야, 이건 고인돌인데, 그냥. <laughs> 빨리 가자.
어?
출문 열립니다.
머리.
자, 우리 친구 혹시 치기도장에는 킥팔찌 있을까요? 묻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입장하실게요.
어, 뭐야 이거 지금 안 돼? 사람 너무 안 돼? 어 뭐야 무서운데?
전투기가 멈추는 일이 없도록 휴대폰, 카메라 등의 전자기기는 아닌 가방이나 주머니 속으로 속속.
나무, 나무, 나무.
세상 새로운 친구 함께해. 우리 가는 길이 힘들어도 yeah, 신나게 멋진 모험들이 날 기다려. 모두 함께 외치자 라랄라 시작이야. 함께해. 우리 가는 길이 우리의 길 yeah, 신나게 함께 가면 모든 게 라랄라 라랄라 어디든 갈 수 있어. 신나게 가자 우리 함께.
안녕하세요.
셋, 출발! 네, 횡단보도 신비의 동물의 세계 사파리 월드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백군 여러분부터 자충용 우백호라고 해요. 여러분 장비랑 유비 쌍둥이 자매를 만나볼 수 있어요. 장비랑 유비는 쌍둥이 자매로 동물농장에 많이 나온 친구들이죠. 옆에 코를 들어며 사자들 만나보러 갈게요.
오, 올라갔어.
네, 숫사자 아빠 사자랑요, 날개가 없는 암사자 엄마 사자 만나볼 수 있어요. 조금만 더 가까운 곳에서 만나볼게요. 오른쪽 백사자는요, 태어날 때는 흰색으로 태어나세요. 자라나면서 아이보리색으로 변해가요. 자, 아프리카에서는 워낙 보기 힘들어서 신의 메신저라고 불리고 있죠. 자, 오른쪽 강 건너 저희가 지금 만나볼 하이에나는 점박이 하이에나예요. 하이에나는 후각이 매우 발달되어 있어서 일 킬로미터 멀리 있는 먹이 냄새도 맡을 수 있다고요.
나무를 씹어먹고 있어.
천연기념물 삼백이십구 호로 지정이 되어 있죠. 자세히 보시면 흑돼지가 아니에요. 반달가슴곰이에요.
자, 오른쪽에 곰들 더 만나볼게요. 잠깐만 지나갈게 얘들아. 저 오른쪽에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친구가 포세이돈이라는 친구예요. 저 친구가 사파리 곰들 중에 제일 잘생긴 친구예요. 저 나무통이 곰들의 먹이 창고예요. 곰달샘이라고요. 저기는 먹이가 있어서요. 지금 찾으려고 지금 어떻게 찾을까 고민하고 있어요. 저 오른쪽 끝에서 걸어가는 친구가 웅이라는 친구인데요. 저 친구가 사파리 대장 친구예요.
아, 이야.
앞에 있는 손잡이를 물고 당겨주세요. 튜브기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아, 이거 장난, 장난 아니야. 나 이거 장난 아니야. 막 돌려, 그냥. 막 돌려.
빙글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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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네요. 빙글빙글.
사람이야? 사람이야? 갑옷 아니야, 갑옷? 또 있는데, 뒤에 진짜인데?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우와! 수백만 개의 불빛이 반짝이는 아름다운 밤!
에버랜드 문라이트 퍼레이드와 함께한 시간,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네!
어?
자, 그럼 우리 옆에 있는 가족, 연인, 친구들과 함께 하트를 만들면서 사랑해 라고 외쳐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사랑해!